영접하라 아기 예수를. 낭송 시온산 박희엽. 외로운 별빛만 머물던 깊은 밤, 만유를 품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아기 구주로 오셨습니다. 세상은 깊이 잠들어 있었고 어둠은 그 오심을 감추려 하였으나 그 밤은 이미 선택된 밤이었습니다. 작은 아기 울음으로 시작된 사랑이 말 구유 위에 놓이자 하늘은 소리 없이 기쁨으로 숨을 고르고 축복의 영으로 강림하셨습니다. 이 강림은 세상이 알아보지 못한 상태였으나 하나님의 깊은 사랑은 인의 참빛이 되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찬란한 별빛은 주의 강림하심의 길잡이가 되셨고 천사들의 찬송은 증거가 되어 강보에 쌓인 아기 위로 임하였습니다. 어둠 속에 비친 아기의 웃음과 평안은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이었고 만유를 품는 하나님의 형상이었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참된 빛이 조용히 이 땅에 오셨고 그 빛은 머지않아 만유에게 생명을 주는 강물이 되어 흘러갔습니다. 그 사랑은 이스라엘과 모든 민족으로 퍼져나가 율법의 경계와 복음의 경계를 넘어 모든 제약을 담당하신 사랑이셨습니다. 그렇게 만유를 사랑하신 아기 예수여, 오늘 오신 당신의 거룩한 사랑이 내 영혼을 잠잠히 감싸 안으셨습니다. 당신은 죄인과 함께 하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고 병든 영혼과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이 땅에 오셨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아기 예수의 숨결은 우리에겐 소망의 불꽃이 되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구원의 문을 이미 당신은 열고 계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맞이하는 이 기쁨은 천사들의 찬송이 되어 하늘의 신령한 축복의 문을 여는 경배였습니다.
어둠에 갇힌 영혼들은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 아기의 웃음이 어둠을 밀어내는 참된 빛이심을 만민에게 선포합니다. 당신의 그 차별 없는 부르심과 그 깊은 사랑은 낮은 자와 가난한 자를 품으시는 사랑으로 오늘 나에게 오셨습니다. 이 사랑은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이 아니라 만유를 사랑하심을 손수 몸으로 보여주신 은혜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오늘 나의 심령에 오신 아기 예수여, 진리의 말씀과 빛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아기 예수여, 내 영혼은 당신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만민들아 선포할지어다. 오늘 기쁨의 왕이 오셨도다. 생명의 주가 오셨도다. 영혼들이여 찬양과 경배와 감사로 마음을 열고 주님을 영접할지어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